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면서 시월 사일 금요일 새벽기도회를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백이십 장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이백이십 장 사랑하는 주님 앞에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앞에 형제자매 한자리에 크신 은혜 생각하며 즐거운 찬송 부르네. 우리 내 주 예수 본을 받아 모든 사람 내 몸같이 환난 근심 위로하고 진심으로 사랑하세. 사랑하는 주님 앞에 온갖 충성 다 바쳐서 괴로우나 즐거우나 주님만 힘써서 기네. 우리 주님 거룩한 손 제자들의 발을 씻어 남 섬기는 종의 도를 몸소 행해 보이셨네. 사랑하는 주님 예수 같은 주로 섬기나니 한 피받아 한 몸 이룬 형제여 친구들이여 한 몸같이 친밀하고 마음으로 하나 되어 우리 주님 크신 뜻을 지성으로 준행하세. 아멘. 신명기 이십칠 장 말씀 보겠습니다. 신명기 이십칠 장 일 절부터 오늘은 십 절까지만 우리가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신명기 이십칠 장 일 절부터 십 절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모세와 이스라엘 장로들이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이 명령을 너희는 다 지킬지니라. 너희가 요단을 건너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는 날에 큰 돌을, 돌들을 세우고 석회를 바르라. 요단을 건넌 후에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그 위에 기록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네가 들어가기를 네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말씀하신 대로 하리라. 너희가 요단을 건너거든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이 돌들을 에발산에 세우고 그 위에 석회를 바를 것이며 또 거기서 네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 곧 돌단을 쌓되 그것에 쇠 연장을 대지 말지니라. 너는 다듬지 않는 돌로 네 하나님 여호와의 제단을 쌓고 그 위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 번제를 드릴 것이며 또 화목제를 드리며 드리고 거기에서 먹으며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하라.
너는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그 돌들 위에 분명하고 정확하게 기록할지니라. 모세와 레위 제사장들이 온 이스라엘에게 말하여 이르되 이스라엘아 잠잠하여 들으라. 오늘 내, 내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백성이 되었으니 그런즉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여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 명령과 규례를 행할지니라. 아멘. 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어, 하루의 가장 귀한 시간을 말씀 가운데 함께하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큰 은혜와 축복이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자, 오늘 신명기 이십칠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만 우리가 말씀을 읽었습니다. 오늘 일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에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가장 먼저 큰 돌들을 취해가지고 그것을 그 위에다가 율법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하고 세우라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돌 위에다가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하라. 여러분, 돌, 돌 위에다가 쓰는 게 뭐 쉽지는 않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 종이 위에다가 쓰는 것도 이제 쉽지 않은데 돌 위에다가 글을 쓴다는 것은 돌을 파야 합니다. 돌을 파야 하고, 어, 망치나 뭐 정, 정을 가지고 돌을 깨뜨려 가면서 거기다 그 글을, 글을 기록합니다. 우리나라에도 다양한 뭐 유적지나 문화에 보면 이 돌 위에다가 글을 기록한 것들이 많죠. 뭐 대표적인 게 비석입니다. 비석. 어, 비석. 그 돌 위에다가 어떤 중요한, 어, 뭐 이정표라든지 혹은 중요한 어떤 기록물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돌들 위에다가 쓰는데, 어, 우리 제 같은 경우도 개인적으로 제가 할아버지가 오래전에, 어, 돌아가셨는데 그 할아버지 산소에 가면 여전히 그 비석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비석에는 할아버지의 이름과 그 비석 뒷면에는 가족들의 이름이 한 사람 한 사람 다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게 참 영원하죠. 저희 할아버님께서, 어, 제가 기억으로 천구백팔십 년쯤에 돌아가셨는데 지금부터, 어, 거의 뭐 사십오 년 전에 돌아가셨지만 여전히 그 돌 위에 기록한 글씨들은 지워지지 않고 그대로 남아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돌 위에 기록하라.
오늘 말씀을 통해서 돌판 위에 기록하라 라고 하는 것의 의미가 무엇인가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면요. 돌 위에 기록하라는 것은 뭡니까? 하나님 말씀을 영원히 지우지 말고 기억하고 있으라. 기억하고 있으라. 아, 우리가 이 참 기록이라는 게 중요합니다. 사람이 기록하는 것과 그냥 마음으로 생각하는 것은 차이가 큽니다. 예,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마음에 생각하고 있는 건요, 시간이 지나면 다 잊어먹습니다. 다 잊어먹어요. 시간이 지나면. 뭐, 어, 시간이 지나고 또 세월이 흐르고 기억이 가물가물해지죠. 저도 뭐 벌써 뭐 이십 년 전의 일을 제가 이십 년 전에 이제 이천 년, 이천일 년에 미국을 처음 왔는데 그때 기-, 일을 뭐 큰 일은 기억하겠지만 소소한 일은 잘 기억을 못합니다. 그리고 없어져요. 그러다 보면. 그런데 그걸 만약에 여러분 기록을 했다 칩시다. 종이에다가 기록을 해놨어요. 제가 만약에 일기를 쓴다고 해가지고 일기를 되돌아보면 이천일 년 매돌에 제가 무슨 일이 있었는지 어떤 일이 있었는지 다 기억해낼 겁니다. 근데 이 종이에 쓴 것도 그 잘 남을 수 있지만 종이라는 것도 이게 뭐 몇백 년이 흐르고 몇천 년이 흐르면 이 유실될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 이 역사책이라든지 어떤 문서들도 보면 시간이 많이 지나면 종이가 훼손이 되죠. 뭐 곰팡이가 슬기도 하고 또는 뭐 종이 자체가 이제 삭아가지고 이렇게 훼손이 되기도 합니다. 근데 돌에 기록한 것은 굉장히 오래 갑니다. 예, 돌에 기록한 것은 굉장히 오래 가요. 돌이 이게 얼마나 어, 그 뭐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변하지 않고 그대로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도 이렇게 훼손시키지 말고 어, 기억에서 가물가물하고 그렇게 하지 말고 영원히 기억하는 하나님의 말씀이 되라는 겁니다. <coughs> 영원히 기억하는 하나님의 말씀. 그렇죠. 하나님 말씀은요, 우리가 영원히 기록해야, 기억해야 될 말씀입니다. 이거 뭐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러버려야 되는 그런 말씀이 아닙니다. 이것은 우리가 기억하고 기억하고 기록을 해가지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그런 삶을 우리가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 말씀을 이렇게 돌판에 기록하라는 것은 하나님 말씀을요, 변질하지 말라는 겁니다. 변질, 변하게 하지 말라. 여러분, 우리가 종이에 쓴 거는 쉽게 뭐 변질시킬 수 있죠. 말하자면 연필로 썼으면 지우개로 지워가지고 다시 그 위에다 쓸 수 있고, 또 볼펜으로 썼어도 요즘 여러분 그 화이트라고 하는 그 위에다가 이제 하얗게 칠해가지고 다시 쓰는 게 있지 않습니까? 어, 그런 것들을 통해 가지고 다시 쓸 수 있어요. 근데 돌은 한번 기록을 해놓으면 아 이거 변, 변질, 어, 그 변질시키기가 쉽지 않습니다. 뭐 지우개로 지우기도 어렵고 수천 년 동안 그대로 남아 있어요. 수천 년 동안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여러분 이렇게 변질시킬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아이 뭐 이거는 뭐, 어, 뭐 옛날, 옛날 거니까 뭐 바꾸자, 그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 물론 우리가 사용하는 언어가 바뀔 수는 있어요. 예를 들어 대표적인 게 우리 옛날 성경책은 뭐 예수께서 가라사대 이런 말을 썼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가라사대라는 말을 지금은 다 성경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렇게 바꿨습니다. 그, 그 의미는 전혀 틀리지 않죠. 똑같습니다. 어, 지금은 우리가 가라사대라는 말을 사실 거의 안 씁니다. 선생님이 가라사대 이런 말을 잘 안 쓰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언어라는 게 좀 바뀔 수 있어도 하나님의 말씀은 전혀 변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변할 수가 없습니다. 영원 불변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 하나님의 율법의 말씀을 돌판에 새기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것을 돌판, 돌단, 어, 돌판에 새기고 제단 곧 돌단을 쌓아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쁨의 제사를 드리라고 했는데 육 절과 칠 절에 보면 너는 다듬지 않는 돌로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제단을 쌓고 그 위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 번제를 드릴 것이며 또 화목제를 드리고 거기에서 먹으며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하라. 예, 하나님의 말씀을 돌판에 잘 기록하고 그 다음에 제단을 쌓고 거기에서 하나님 앞에 제사를 지내고 화목 제사를 지내고 먹고 마시면서 하나님과 함께 즐거워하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말은 다른 말로 하면요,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 즐거워하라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과 함께 즐거워하라. 여러분, 이 하나님 말씀과 함께 즐거워한다는 것이 얼마나 귀하고 아름다운 일입니까? 예, 우리는 이 여러분 뭘로 즐거워합니까? 텔레비전 앞에서 텔레비전에 재밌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즐거워하는 하죠. 그런데 그건 영원하지도 않고 뭐 깊이가 있는 즐거움도 아니에요. 예. 뭐 재밌는 영화를 보고 드라마를 보고 즐거워할 수 있습니다. 근데 그거는 뭐 그냥 잠시 즐거워할 뿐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그 말씀 속에 들어있는 하나님의 놀라운 우리를 향한 사랑을 우리가 보고 기억하게 된다면 우리가 날마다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있습니다. 감사하는 거예요. 말씀 때문에 기뻐하는 거예요. 읽으면 읽을수록 기쁜 거예요. 즐거워하는 겁니다. 이게 참된 그리스도인의 모습이죠. 참된 그리스도인의 모습. 뭐 그냥 뭐 세상적인 것, 뭐 어 그냥 코미디, 코미디 프로그램을 통해서 즐거워하는 것. 그거는 뭐 잠시 잠깐 그냥 아주 얕은 웃음에 불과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영혼을 즐겁게 하는, 우리의 인생 전체를 즐겁게 하는 귀한 말씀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 앞에 제사를 지내고, 이 말은 다시 말하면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예배 드리면서 하나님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들으면서 우리가 그 예배와 말씀을 통해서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겁니다. 예배는 즐거워야 됩니다. 기뻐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우리가 정말 어, 더욱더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삶이 되는 거지, 예배가 여러분 막 힘들고 예배가 지겹고 그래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는 안 되는 겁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는 신명기 이십칠 장 말씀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면 가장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돌에, 돌판에 기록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쉬운 일은 아니지만 그러나 영원히 하나님의 말씀을 잊어버리지 말고 기억에서 뭐 가물가물한 그런 말씀이 아니라 영원히 그 기록해 놔서 하나님 말씀이 우리의 삶 속에서 떠나지 않도록 하라고 하신 하나님 말씀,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날마다 기뻐하고 즐거워하라고 하신 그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오늘도 오늘 이 귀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마음판에 새기시고, 그래서 영원히 잊어버리지 말고 하나님 말씀을 기억하는 삶을 살고, 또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날마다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삶을 살아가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부족한 저희들 주님께서 사랑하여 주셔서 오늘도 이렇게 새벽 제단에 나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또 찬송하고 기도할 수 있는 귀한 시간을 저희들에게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마음은 소원하지만 그러나 우리의 육신이 연약하여서 또 아픈 성도님들이 많이 계셔서 또 연로하신 성도님들이 많이 계셔서 이렇게 예배당에 나와서 함께 주님께 영광 올려드리진 못하지만 그러나 가정에서라도 시간을 정해놓고 영상 앞에서 하나님 말씀을 같이 읽고 묵상하고 또 찬송하고 기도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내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말씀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이 귀한 말씀을 어, 마음판에 새겨서 잊지 않고 우리의 기억 속에서 가물가물한 그런 말씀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판에 분명하게 새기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돌판에 새기라고 했던 것처럼 우리 마음의 돌판에 새겨서 그 하나님의 말씀을 영원히 잊어버리지 않고 날마다 날마다 그 말씀을 묵상하게 하시고 기억하게 하시고 그 말씀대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들에게 귀한 어, 성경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귀한 말씀의 책을 저희들에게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성경 말씀을 장식용으로 책꽂이에 꽂아 놓는 것이 아니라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면서 그 말씀을 상기하고 기억해내면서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그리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기뻐하는 저희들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즐거워하게 하시고 하나님 말씀으로 하나님과 교제하는 성도들 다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우리 버몬한인교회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함께하여 주셔서 날마다 주님의 은혜 가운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멀리 출타 중인 어, 우리 한국을 방문한 성도들도 있습니다. 또 타주를 방문한 성도들도 있습니다. 주님께서 어느 곳에 있든지 함께하여 주시고 또한 아버지 하나님, 갑작스러운 슬픔으로 말미암아 어려운 시간을, 힘겨운 시간을 보내고 있는 우리 성도들도 있습니다. 주님께서 불쌍히 여겨주시고 그 마음을 위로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 건강을 회복하고 또 마음을 잘 추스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제 연세가 많으셔서 예배당에 나오기도 어렵고 가정에서 침대에서 하나님을 생각하고 또 하나님을 마음 가운데 그리워하며 기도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사랑하는 연로하신 성도님들을 주님 위로하여 주시고 그 마음에 하나님을 향한 꿈이 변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천국을 꿈꾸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육신의 건강이 좋지 않은 성도님들, 연세가 많으셔서 다리가 아프고 걷는데 어려움을 있는 성도님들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하나님의 은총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다 건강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건강한 몸으로 이 땅에서 하나님 잘 섬기고 날마다 날마다 기쁘고 행복하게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들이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기도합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주님 응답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아가는 모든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의 아버지께 영원히 싸움나이다. 아멘.